Listen and write the words. How it Number one, a fat dancer. Number two, a weak man. and check the sentence. <laughs> 문장을 듣고 알맞은 문장에 체크표 하세요. Number 3. He's not a young singer. Number 4. You are happy fishers. <웃음> <웃음> Listen and say the answer. 표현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말해 보세요. Don't tell mom. Okay, I want 어디에서 상어를 볼수 있을까요? Where can I see a shark? 음, 아쿠아리움에서 볼수 있지? At the aquarium 난 상어를 보고 싶어요 I want, can I see a shark? 다시 i want i want to 음 i want to see y shark 그렇지. 캐니들어 안되지 오늘은 안 돼. no 응? 나 투데이? 나 투데이지. 노트 데이야 만되지 무슨 일이에요? 오를 때는 w h a t r o n g 그럼 뭐가 잘못됐냐 할때 와츠 로링 난써 무슨 일이니 이렇게 물을 때는 왓츠 디 대답이 아이 엠 스케어드라고 했지? 그 앞에 물을 때 아, 왓츠 더 매럴. 그렇지. 왓츠 더 매럴 이렇게 묻지. 오, 공부 많이 한 흔적이야. <laughs> 자, 아쿠아리움으로 출발하자. 출발할 때 뭐라고 그래? 터치고 음. 투디 아쿠아리움. 음. 티켓이 얼마인가요? 그럴 때는 How much is your ticket? 7달러 입니다 i t 7달러 음. 아까 무슨 사건이 터졌을 때 무슨 일이야? 그럴 때 뭐라고 다고 What's wrong? 그치. 지갑을 잃었어, 그럴 때. 잃어버렸어, 그럴 때는 My wallet is gone g o 주머니를 뒤져봐 Check your pocket 음. 요정도만 하자 너무 잘했어요 간혹 헷갈리는게 있으니까 계속 꾸준히 연습해야돼요